안녕하세요. 윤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공부 기도의 사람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같이 공부할 사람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인데요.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까지의 이 본문을 가지고 같이 공부하려고 합니다. 본문이 길기 때문에 제가 46절부터 48절까지만 먼저 읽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유명한 이 기도죠. 마리아의 기도. 특별히 이 마리아의 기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감사의 기도입니다. 요즘 우리는 이 개인의 권리나 자유를 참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개인의 행복 추구가 제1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사람들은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는 그런 세태를 살고 있습니다. 내로남불, 지역 이기주의, 개인주의가 굉장히 판을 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 저희 부모님 세대와 비교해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우리 자녀들 세대를 보았을 때 엄청난 가치관의 차이 그리고 격차와 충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점점 점점 감사와 기쁨의 말보다 불평과 원망의 말을 더 많이 하는 그런 세대를 살아가고 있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살던 당시 그 문화권 속에서는 여자들이 그렇게 많은 권리와 특권을 누릴 수가 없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마리아 역시 자신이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가 예수님의 어머니로 되는 이 영광스러운 선택을 받았을 때 그는 박수갈채를 기대하거나 어떤 영광을 생각하기보다 순종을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렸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주시고 존재로 생각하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떨 때 감사를 드리십니까? 또 어떤 때에 감사가 드리기가 어렵던가요? 우리가 보통 늘 기도할 때 감사의 기도를 먼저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 그 감사의 기도를 잘 못 드릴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내가 드렸던 그 기도 제목이 내 생각과는 다르게 응답될 때, 내가 바라던 꿈이나 소망이 좌절되었을 때, 내가 원치 않았던 일들이 나한테 일어날 때, 그게 좋은 일이든 좋지 않은 일이든, 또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하고 오해할 때, 그때 우리는 서운하고 섭섭하고 감사의 말보다는 불평의 말이 먼저 나오지요. 오늘 마리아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는지 한번 더 본문을 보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을 보면은 마리아는 49절에서 하나님을 능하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능하신 분이다 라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줄 능력이 있는 분이다 라는 뜻이지요. 또 마리아는 49절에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 많고 이 한계가 있는 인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으신 분이고 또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신앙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50절에 보면은 긍휼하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능력도 있으실 뿐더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러한 의도와 의향이 있으신 분이다 라는 것이죠. 또 55절에 마리아는 하나님을 영원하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가, 이 기도의 효력이 영원하며 변치 않는다라는 점을 마리아는 알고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마리아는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48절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이야기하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자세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겸손하게 낮추는 것입니다. 또한 53절을 보면 마리아는 자기 자신을 주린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육체의 배고픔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만큼 사모하고 갈구한다라는 그러한 뜻이죠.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할까요? 자신을 낮추고 또 하나님을 사모하는, 하나님을 갈구하는 그러한 우리의 영적 자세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46절과 47절에서 마리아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 안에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을 기뻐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솔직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솔직하게 마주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 기뻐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인데 기도하면서도 자꾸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에 돌려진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그만큼 높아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하나님을 마주하며 또 하나님을 온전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50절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비가 대대에 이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한다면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의 자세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때론 우리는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함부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50절 말씀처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두려워한다라는 말은 무서워하거나 공포에 떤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존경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런 자연스러운 경외심을 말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어머니로 선택한 것에 대하여 감사로 충만하며 기도를 드렸습니다. 또 그녀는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많은 다른 사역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할 것을 들었을 때 그것은 마냥 기쁘고 감사한 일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의 문화에서 처녀가 잉태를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불명예스럽고 터부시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그 부정을 문제로 삼아 사회적으로 매장이 되고 또 율법을 따라 봉변을 당하고 심지어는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기쁨이 충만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당장 그의 눈앞에 닥친 상황보다 그 상황 뒤편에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뜻과 경륜을 믿었기 때문이죠. 이는 마리아가 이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들, 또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 계획에 대하여 이해와 신뢰의 바탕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하나님이 과거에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며 일관되게 행동하시는 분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약속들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에 우리는 또한 감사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변치 않는 이 약속을 우리도 붙들 수 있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 생활 가운데 마리아와 같이 얼마나 감사하고 찬양을 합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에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무엇을 인해서 감사할 수 있을까요?
마리아의 기도를 미루어 봤을 때 우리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로 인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한 성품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장차 이루시고 또한 지켜나가실 그 약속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는데, 특별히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우리는 굳게 붙들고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지나온 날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또 지난주 한 주 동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중 하나님께 감사할 것들을 표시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직접 드려보는 그런 오늘 하루 한번 우리가 해보면 어떨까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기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